때 delete해서 지우면서 바꿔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요 글자만 내가 쓰고 싶은 글자로 만들어 놓으시라. 자, 이게 글자 수가 다 맞을 수는 없죠. 처음에 제공하는 그 글자가 안 맞을 때는 어떻게 하냐. 바깥에 지금 하늘색 선이 보이시죠? 그리고 점이 여덟 개가 보일 거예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모서리 점, 가운데, 가운데.
지금 어떤 작업하고 계세요?
네, 저기 유튜브 대문 사진 만들고 있어요.
밑에다 또 아니면 거기가 세로에, 아, 가로에 가운데가 된다.
대문이요?
잘 안 되실 때는 바깥에 한번
그게 뭐예요?
아, 이제 유튜브 채널을, 요즘 유튜브가 대세잖아요.
찍어요. 바뀐 공간을 찍고 이렇게 늘려주시면
그래서 유튜브를 저도 해볼까 하는데요. 예, 그걸 이제 배우는 중이에요.
돼요. 늘리는데, 아, 그래도 마음에 안 드네. 이게 잘 안 되네요.
예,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가 집을 사면 대문, 명패를 달잖아요.
이게 글자에 따라서 어떤 거는 옆으로도 늘려줘야 되는데 지금은 그게 안 되네요.
대문을 달듯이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먼저 대문 사진 하는 방법을 오늘 수업 중에 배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기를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글자에서 더블 클릭해서 글자 크기를 좀 줄여주셔도 돼요.
음, 재밌으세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다시 글자 바깥에 안에 커서가 없어요.
네, 엄청 재미있어서요. 쉬는 시간인데도 나가지 못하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음, 선생님 지금 어떤 작업하고 계세요?
아, 유튜브 교육하고 있어요.
네. 지금 어떤 수업하고 계시는 거예요?
에, 유튜브에서 지금 미리 아빠 화이팅 하는 제목을 가지고 유튜브 연습하고 있습니다. 재밌네요.
어렵지 않으세요?
예, 괜찮아요.
음, 배워서 유튜브 채널도 만드실 거예요?
예, 전에 한번 했었는데 다 잃어버려서 다시 한번 해는 거니까 한번 해보니까 좀 할 수도 있는 것 같네요.
음,
예.
네.